안녕하세요. 큰언니네 다육입니다. 오늘 영상에는 저희 집에 창 종류 몇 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창들은 몸값이 좀 무거운 아주 귀한 창들입니다. 막내 동생이 언니 유튜브 한다고 이렇게 선물로 가져왔어요. 근데 가격에 놀라고 예뻐서 놀라고 너무 예쁜 창 종류들을 가져왔더라고요. 이거는 이름이 뭐냐면은 원종 에보니. 원종 에보니가 참 잘생겼습니다. 옥색에다가 이렇게 자주 띠를 두르고, 옛날에 보면은 우리 치마 저고리 해볼 때 옥색 저고리에 자주 끝동 달고 자주구름 맸던 생각이 납니다. 이렇게 예쁘게 띠를 둘른 이 손톱들도 하나도 상하지도 않고 이렇게 뾰족한 그대로, 이거 옮기는 동안에 이런 가시들이 부러지기 쉽거든요. 근데 여기 가시 상태가 그냥 잘 보존되어 있는 이런 예쁜 원종 에보니. 화분은 이런 화분에다 심었습니다. 이렇게 생긴 화분에. 가격에 놀라고 예뻐서 놀라고, 요즘에 창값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뛰더라고요. 근데 대개가 45,000원, 40,000원, 55,000원 이렇게 몸값이 무거운 애들이에요. 근데 전 이거 못 사요. 45,000원, 55,000원 주고. 그럴 배짱이 없습니다. 네, 이렇게 몸값이 거한 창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여기 보면 칼멘레드라는 창입니다. 네, 애들이 보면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자세히 보면 또 달라요. 이렇게 이 아이 이름은 칼멘레드라는 이름입니다.
이 아이는 멕시코 마리아. 멕시코 마리아. 여기 보면은 그 아기들 손목 통통한 아기들 그런 것처럼 통통하죠. 참 귀엽게 생겼어요. 예, 멕시코 마리아가 45,000원. 아주 싱싱하고 잘생긴 멕시코 마리아였습니다. 여기는 야생 마리아. 아, 얘도 이 자주색 손톱 끈 좀 보세요. 엄청 잘생기고 씩씩하게 생겼습니다. 얘도 45,000원. 잘생겼죠? 멕시코, 야생 마리아였습니다. 머큐리. 입장 좀 보세요. 통통해서 아주 터질 것 같죠? 아주 잘생겼어요. 근데 여기 끝에가 상처가 좀 있네요. 머큐리라는 창이었습니다. 또 여기 보면은 슈퍼클론. 잘생겼죠? 이거는 전부자님께서 저에게 선물 주신 다육입니다. 몇 달 전에. 근데 우리 집에 와서 여름 내 많이 자랐어요. 자라고 인물도 이렇게 멋지게 예쁘게 잘 컸습니다. 여름 내내 자라면서 떡잎 하나도 안 지고 이렇게 예쁘게 너무 예쁘게 자랐어요. 와서 많이 자랐습니다. 슈퍼클론.
전부자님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인사 못 드렸는데 감사합니다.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오늘 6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야생마리아, 얘는 머큐리, 이 아이는 원정에보니, 이 아이는 칼멘레드, 이 아이는 멕시코 마리아. 이렇게 6가지의 창 종류들을 보여드렸습니다. 예쁘긴 한데 가격이 너무 비싸네요. 좋은 창 선물로 준 동생에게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전부자님께도 감사합니다. 그래서 우리 집에 이렇게 비슷비슷한 몸값이 무거운 창들 6개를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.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